아이리스 서큘레이터 KPCFH-D15N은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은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공간 활용이 뛰어나죠. 사용자는 특히 바람 세기의 조절이 용이하고 소음이 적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1단계에서는 거의 소음이 없어 취침 시에도 안심할 수 있고 강풍으로 바람을 세게 쐬면 여름철 더위도 쉽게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에어컨과 함께 사용하면 냉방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어 전기요금도 절약할 수 있답니다. 청소가 간편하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만족하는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다만 손잡이가 헐거워지는 경우가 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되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아이리스 서큘레이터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여름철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름이 다가오면서 홈플래닛 리모컨 스탠드형 서큘레이터는 정말 눈에 띄는 아이템이에요. 디자인이 깔끔한 화이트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조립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소파에 누워서도 편하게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바람 세기 조절은 3단계로 가능하고 에어컨과 함께 사용하면 더욱 시원한 환경을 만들어줘요. 소음도 적어서 밤에 틀어놓고 자도 전혀 거슬리지 않더라고요. 각도가 자유롭게 조절돼서 원하는 방향으로 바람을 보낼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타이머 기능 덕분에 자고 일어났을 때 불필요한 전력 소모를 줄일 수 있어서 경제적이고 실용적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뛰어나고 가성비가 좋다는 후기가 많아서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럽네요. 여름철 필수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듀플렉스 스탠드형 서큘레이터 DPK55CF는 여름철 필수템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강력한 바람과 저소음 설계로 편안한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3단 풍량 조절 기능 덕분에 상황에 맞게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서 공간을 더욱 세련되게 만들어주죠. 좌우 회전 기능과 높이 조절이 가능해 더욱 쾌적한 공기순환이 가능합니다. 조작도 매우 간편하고 안전망이 촘촘해서 어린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 후기에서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의 만족도를 높게 평가하셨는데 특히 바람의 세기와 소음 수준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이 많았어요. 올여름 듀플렉스 서큘레이터와 함께 시원하고 쾌적하게 보내는 것은 어떨까요?